일본 열도 사로잡은 트로트. 일본 팬들이 뽑은 가장 사랑받는 트로트 남자 가수 탑 10은 감성과 열정을 노래하는 남자들, 한류 트로트의 새로운 황금기를 열다. 2025년 한류의 새로운 물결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 K-팝을 넘어 이제는 K-트롯, K-트로트, 즉 한국 트로트 음악이 일본 열도를 강타하고 있는 것이다. 한때 중장년층의 음악으로 여겨졌던 트로트는 이제 세대를 초월한 감성과 파워풀한 무대 퍼포먼스로 일본 젊은 층까지 사로잡고 있다. 특히 일본 현지에서 진행된 한 대형 온라인 팬덤 투표에서 밝혀진 가장 사랑받는 트로트 남자 가수 탑 10 명단은 놀라움을 자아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일본 팬들의 마음을 훔친 트로트 스타 10인을 이야기와 함께 만나보자. 10위 손태진, 손태진. 크로스오버의 매력. 일본 음악 팬들도 사로잡다. 음악에는 경계가 없다지만 그 경계를 가장 우아하게 넘나드는 이가 있다. 바로 손태진. 성악과 트로트를 자유롭게 오가며 장르를 해체하고 감성을 재구성하는 특별한 아티스트다. 그는 마치 클래식의 고전미와 트로트의 진한 정서를 한 사람 안에 함께 담아낸 듯한 존재로 일본의 음악 애호가들 사이에서는 이미 K-트로트의 품격 있는 진화라 불리고 있다. 무대 위에서 그는 깊고 단단한 저음으로 클래식의 위엄을 전하고 이어지는 트로트에선 애절하면서도 절제된 감정선으로 관객의 마음을 천천히 흔들어 놓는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들려주는데 그치지 않고 하나의 서사와 감정의 여정을 함께 걷게 만드는 몰입의 힘을 지니고 있다. 특히 일본에서 발매된 그의 앨범은 클래식한 선율과 트로트 창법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구성으로 장르를 넘은 예술이라는 찬사를 받으며 다양한 음악 전문지의 주목을 끌었다. 이는 단지 새로운 시도가 아닌 손태진이 가진 탄탄한 음악적 기반과 깊은 감성의 결합이 만들어낸 결과였다. 무대를 넘어 그는 문화의 다리 역할까지 자처한다. 한국의 감성과 서양의 음악 문법, 그리고 일본 대중의 정서를 연결하며 음악이라는 언어로 국경을 잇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것이다. 한 일본 클래식 팬은 이렇게 이야기했다. 손태진 씨의 무대는 오페라처럼 웅장하면서도 트로트처럼 인간적이에요. 마치 하나의 영화처럼 감정을 따라가게 되죠. 손태진은 단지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한 곡을 예술 작품처럼 풀어내는 진짜 감성의 크로스오버 아티스트다. 그래서 그의 음악은 들을수록 더 깊어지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기억에 남는다. 9위 김용빈, 김용빈. 신선한 비주얼과 탄탄한 실력의 조화. 처음엔 눈길을 끄는 건 그의 훈훈한 외모였다. 하지만 조금만 귀 기울이면 알 수 있다. 김용빈의 진짜 매력은 단지 겉모습에 머무르지 않고 노래를 대하는 진심과 정통 트로트의 뿌리를 꿰뚫는 탄탄한 실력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그는 젊은 감성과 클래식한 창법을 절묘하게 융합시켜 일본 젊은 여성 팬들 사이에서 알아보는 사람만 아는 보석 같은 존재로 불리고 있다. 그의 노래는 흔들림 없이 곱고 단단하며 동시에 섬세하게 다듬어진 감정의 결을 담고 있다. 듣는 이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가사의 의미에 몰입하게 만들고 특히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절제된 퍼포먼스와 눈빛 하나, 제스처 하나에도 묻어나는 진정성은 팬들에게 오래도록 여운을 남긴다. 무엇보다 인상적인 건 그가 팬들과 소통하는 방식이다. 최근 그는 일본 팬들의 요청에 응해 직접 일본어로 팬레터를 읽고 정성껏 답하는 영상을 공개해 외모도 멋진데 마음까지 따뜻하다는 호평을 얻으며 조용하지만 확실한 팬심을 쌓아가고 있다. 그 영상 속 김용빈은 완벽한 발음이 아니더라도 정직하게 노력하는 모습 하나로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한 일본 팬은 이렇게 말했다. 김용빈 씨의 노래는 정통이면서도 세련됐어요. 목소리에 감정이 묻어있어서 들을 때마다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리고 정말 성실한 사람이란 게 느껴져요. 김용빈은 지금 트로트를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 크게 떠들지 않고 화려하게 치장하지 않아도 그의 음악은 천천히 그러나 깊이 팬들의 마음속으로 스며든다. 그리고 그런 묵묵한 성장의 발걸음이 오히려 더 긴 여운을 남긴다. 8위 중동원, 정동원. 트로트 천재 소년, 일본 소녀 팬들의 마음을 빼앗다. 가끔 무대 위에 서는 한 사람을 보고 저 아이는 타고났다 는 말이 절로 나올 때가 있다. 정동원, 그의 이름 앞에 붙는 천재 소년이라는 수식어는 결코 과장이 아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미 성인 가수 못지않은 무대 장악력과 감정 표현력을 갖춘 그는 감성의 나이를 뛰어넘는 특별한 아우라를 발산한다. 그의 존재는 한국을 넘어 일본에서도 빠르게 주목받고 있다. 한 일본 TV 프로그램에서 한국 트로트를 부르는 모습이 전파를 타자 그 영상은 단 일주일 만에 조회수 500만을 넘기며 일본 전역에 정동원 신드롬을 일으켰다. 맑고 순수한 눈빛, 진심 어린 목소리, 그리고 곡마다 색다르게 표현되는 섬세한 감정선은 일본의 소녀 팬들은 물론 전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과 감동을 만들어냈다. 그는 무대 위에서는 프로페셔널하지만 무대 밖에서는 순수하고 꾸밈없는 모습으로 팬들에게 내 옆집 소년 같은 친근함과 무대 위 스타의 반전 매력을 동시에 선사한다. 그렇기에 일본 팬들은 정동원을 향해 귀엽고 사랑스러우면서도 놀랍도록 진지한 아티스트라며 그의 성장을 함께 지켜보는 일에 특별한 애정을 쏟고 있다. 한 일본 팬은 이렇게 말했다. 정동원 군을 보면 마치 우리 가족 같아요. 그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아이의 목소리로 전해지는 어른의 감정이 느껴져서 울컥해요. 정동원은 지금 단순한 트로트 신동이 아닌 세대와 언어, 문화를 초월해 감정을 노래하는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 중이다. 그리고 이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 어린 소년의 맑은 목소리는 앞으로도 수많은 일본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만들며 더 넓은 무대에서 반짝일 것이다. 7위 파크 서진, 박서진. 거칠고도 순수한 청년, 일본 팬심을 자극하다. 도회적인 세련미보다 투박한 진심이 더 큰 울림을 줄 때가 있다. 박서진이 바로 그런 감동을 전하는 트로트계의 진짜 청년이다. 화려한 스타일 대신 소박하고 진솔한 이미지로 무대에 서는 그는 일본 팬들 사이에서 일본 엄마들의 아들이라는 애틋한 별명으로 불리며 깊은 애정을 받고 있다. 그의 창법은 시원하고 거침없지만 그 안에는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편안하고 따뜻한 정서가 스며들어 있다. 그래서일까? 도시 한복판보다도 일본의 시골 마을 축제에서 더 자주 그의 무대를 만날 수 있다는 사실이 오히려 더 특별하게 느껴진다. 초라한 무대라도 조명이 없어도 상관없다. 박서진의 노래 한 소절이면 그 자리는 곧 모든 이의 가슴을 울리는 공연장이 되기 때문이다. 그는 스타와 팬 사이의 벽을 허물 줄 아는 사람이다. 오프라인 소규모 팬미팅을 자주 열며 직접 눈을 맞추고 손을 잡으며 이야기를 나누는 그의 방식은 소통을 넘어 함께 살아가는 감정을 나누는 진짜 만남으로 이어진다. 어느 팬은 이렇게 고백한다. 서진 씨를 보면 마치 내 아들이 노래하는 것 같아 마음이 뭉클해져요. 노래가 아니라 위로를 받는 느낌이에요. 박서진의 매력은 계산되지 않은 자연스러움에 있다. 무대를 장악하려 하지 않고 오히려 관객과 함께 숨쉬는 무대를 만들어가는 모습이 그를 트로트계의 특별한 존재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그래서 지금도 일본의 어느 골목길, 조용한 마을의 무대 위에서 박서진은 오늘도 노래한다. 화려하지 않아 더 깊게 스며드는 감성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다정하게 어루만지며. 6위 나훈아, 나훈아. 전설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진짜 전설은 사라지지 않는다. 오히려 시간이 흐를수록 더 깊어지고 더 단단해진다. 나훈아. 그 이름은 단순한 가수의 이름을 넘어 한국 트로트의 역사이자 정체성 그 자체다. 이미 수십 년 전부터 한 시대를 풍미해온 그는 지금 일본에서는 살아있는 교과서로 불리며 트로트를 사랑하는 이들의 영감의 원천이 되고 있다. 그의 라이브 무대 영상은 일본 유튜브에서 수백만 뷰를 돌파하며 팬들 사이에선 매주 반복 시청이 당연한 일상이 되었다. 특히 일본의 트로트 가수 지망생들 사이에서는 나훈아처럼 노래하고 싶다는 말이 하나의 목표처럼 통용되고 있으며 그만큼 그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트로트가 지녀야 할 감정의 깊이와 예술적 혼을 보여주는 기준점이 되고 있다. 무대를 장악하는 카리스마, 절절한 감정선, 그리고 한치의 흔들림도 없는 라이브 실력은 그의 나이를 잊게 할 만큼 지금도 여전히 현재 진행형의 전설임을 증명한다. 그는 노래를 통해 사랑과 인생, 고통과 희망을 이야기하며 듣는 이로 하여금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게 만드는 힘을 지닌 예술가다. 그렇기에 일본의 팬들은 말한다. 나훈아 씨를 처음 들었을 때 저는 트로트를 다시 보게 되었어요. 그건 노래가 아니라 한 편의 인생 드라마였습니다. 어느 시대에도 변하지 않는 감동이 있다. 그리고 그 감동의 중심에는 지금도 나훈아가 서 있다. 무대를 떠나지 않는 한 전설은 끝나지 않는다. 아니, 그의 전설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쓰이고 있다. 5위 장민호, 장민호. 클래식한 매력, 일본 중장년층을 사로잡다. 세월의 흐름 속에서 더 빛나는 것은 화려함이 아니라 절제된 우아함이다. 그리고 바로 그 미학을 무대 위에서 완벽히 보여주는 인물이 있으니 그는 다름 아닌 장민호다. 그는 일본 팬들 사이에서 한국의 도쿠로조, 덕낭장라는 애칭으로 불리며 특히 중장년층 여성들의 마음속에 조용히 그러나 깊게 스며든 존재가 되었다. 화려한 테크닉이나 과한 감정 없이도 그는 단 한 줄의 멜로디로 관객의 가슴 한편을 무너뜨릴 줄 아는 사람이다. 그의 무대에는 군더더기가 없다. 오히려 절제된 카리스마 속에 담긴 묵직한 감성과 삶의 이야기가 보는 이로 하여금 스스로의 추억과 감정을 꺼내보게 만든다. 그의 대표곡이 흐를 때면 조용히 눈물을 훔치는 팬들의 모습이 공연장 이곳저곳에서 포착된다. 이는 단지 음악의 힘만이 아니다. 장민호의 목소리엔 한 사람의 인생을 위로하는 따뜻한 품격이 담겨있기 때문이다. 그는 고요한 듯하지만 그 안에서 끝없이 파동치는 감정의 진폭을 조율하며 무대를 감동의 서사로 바꾸는 예술가다. 그래서일까, 일본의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장민호 씨의 노래를 들으면 마치 오래된 사랑 편지를 다시 꺼내 읽는 기분이에요. 잊고 있던 내 마음의 소리를 깨닫게 해줘요. 장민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지금 이 순간에도 일본 중장년층의 정서와 공감대를 어루만지는 문화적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유행을 따르지 않지만 시대를 뛰어넘는 진심으로 오랫동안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된다. 4위 영테이케이, 영탁. 에너지 넘치는 무대로 일본 팬들의 스트레스를 날리다. 누군가는 무대를 공연이라 부르지만 영탁에게 무대란 축제의 시작이자 팬들과의 소통의 장이다. 그가 등장하는 순간 분위기는 급격히 반전되고 정적인 공기 속에 활기가 불어넣어진다. 화려한 조명보다 더 밝은 그의 웃음, 무대를 가득 채우는 폭발적인 에너지, 그리고 관객과 호흡하려는 진심 어린 태도는 일본 팬들의 일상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고 있다.
특히 그의 대표곡 찐이야 는 일본 틱톡에서 찐댄스 열풍을 일으키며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수많은 이들을 춤추게 만들었다. 짧은 영상 속 그의 유쾌한 리듬과 중독성 있는 멜로디는 그 어떤 스트레스도 단번에 날려버릴 만큼의 힘을 가졌고, 이는 곧 트로트라는 장르가 유쾌함과 현대적인 트렌드를 동시에 아우를 수 있음을 보여준 상징적인 사례로 남았다. 무대 위의 영탁은 자유롭다. 고정된 안무나 틀에 갇히지 않고 그날 그 순간의 감정과 관객의 반응에 따라 즉흥적으로 흐르는 라이브 퍼포먼스는 매 순간이 새롭고 생생하다. 그는 단지 노래하는 가수가 아닌 함께 즐기고 웃고 울 줄 아는 진정한 현장형 아티스트다. 언제든 무대로 팬들을 웃게 하고 싶다. 는 그의 말은 단순한 인터뷰 멘트가 아니라 그의 예술 철학이자 존재 이유와도 같다. 그 진심은 언어의 장벽을 넘어 일본 팬들의 마음 깊숙이 전달되었고, 그래서 일본의 팬들은 말한다. 영탁 씨의 무대를 보면 힘이 나요. 마치 내 안에 있던 우울함이 눈 녹듯 사라지는 기분이에요. 그의 무대는 단지 노래를 듣는 자리가 아닌 일상의 무게를 잠시 내려놓고 함께 웃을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다. 바로 그 점이 지금 일본에서 영탁이라는 이름이 치유와 긍정의 아이콘으로 기억되고 있는 이유다. 3위 임영웅, 임영웅. 트로트의 재해석, 일본 젊은 세대를 사로잡다. 무대 위에 그가 등장하는 순간 공기는 달라진다. 수많은 조명 속에서도 임영웅의 존재감은 따로 빛난다. 그는 단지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전통과 현대를 넘나들며 새로운 감성을 그려내는 세대의 아이콘이다. 이미 한국에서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한 그는 이제 일본 팬들의 마음속에도 영웅님이라는 이름으로 깊이 각인되고 있다. 도쿄의 전철역 곳곳, 특히 JR라인 주요 역사에서는 그의 콘서트 광고가 하루에도 수십만 명이 눈길을 사로잡는다. 그의 일본어 버전 앨범은 발매 직후 오리콘 차트 정상을 차지하며 트로트라는 장르가 단지 향수에 머무르지 않고 새로운 대중문화로 재해석될 수 있음을 보여줬다. 임영웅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 그 이상이다. 감정의 결을 섬세하게 풀어내는 창법, 세련되면서도 절제된 무대 연출, 그리고 늘 겸손한 태도로 팬들과 교감하는 그의 진심은 음악 그 자체로 관객의 삶에 스며든다. 젊은 세대조차 그의 음악에 열광하는 이유는 그가 전하는 메시지가 시대를 초월하기 때문이다. 사랑과 이별, 그리움과 희망, 이 모든 감정들을 그는 노래를 통해 조용히, 그러나 깊고 선명하게 전한다. 그의 음악을 듣고 있으면 마치 잊고 지냈던 감정들이 다시 살아나는 듯한 느낌을 준다. 그래서 일본의 팬들은 말한다. 임영웅의 노래는 그냥 듣는 음악이 아니라 마음을 데우는 온기입니다. 지금 이 순간 트로트는 임영웅을 통해 다시 태어나고 있다. 그리고 그 재탄생의 무대는 국경을 넘어 한일 양국의 세대와 문화를 하나로 잇는 다리가 되어가고 있다. 2위 신유, 신유.
트로트계의 순정남, 일본 누나들의 마음을 훔치다. 말없이 건네는 미소 하나, 담백하게 흐르는 노랫말 하나에도 마음이 울컥해지는 순간이 있다. 바로 신유의 무대를 마주할 때 그렇다. 그는 화려한 조명이나 거창한 퍼포먼스 없이도 오직 진심 어린 목소리만으로 관객의 가슴을 두드리는 힘을 지녔다. 부드러운 음색, 단정한 이미지, 그리고 담백한 감정선은 특히 일본 여성 팬들 사이에서 이상적인 트로트 남자라는 찬사를 받기에 충분했다. 도쿄 긴자의 한 조용한 골목, 고즈넉한 분위기의 카페에서는 매일 저녁 신유의 히트곡 사랑한 후에 가 라이브로 연주된다. 그 노래를 듣기 위해 일부러 먼 도시에서 찾아오는 팬들도 있을 정도다. 그의 목소리는 음악을 넘어 추억과 위로, 그리고 첫사랑의 감정까지 불러일으킨다. 신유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한국어로 부르는 트로트는 그 감정의 결이 더 섬세하게 전달돼요. 언어를 넘어선 감정의 울림, 그게 트로트의 본질 아닐까요? 그의 이 한마디는 단순한 멘트가 아니라 K-트로트가 왜 일본 열도에서 감동을 주는지를 정확히 설명해주는 철학이기도 하다. 트렌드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만의 색깔로 관객과 소통하는 신유는 순정남이라는 별명처럼 언제나 진심을 담아 사랑을 노래하는 예술가다. 시간이 흐를수록 그의 음악은 점점 더 깊은 울림을 남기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 문화적 공감대로 확산되고 있다. 그래서일까? 일본의 팬들은 말한다. 신유의 노래는 마치 오래된 편지 같다. 꺼내 읽을수록 마음이 따뜻해진다. 그는 조용히, 그러나 묵직하게 일본 열도의 중심을 관통하고 있다. 1위 에노치, 이녹. 감미로운 목소리에 강렬한 퍼포먼스를 더하다. 2025년 일본 열도의 심장부 오사카 돔에서 울려 퍼진 뜨거운 함성 속 무대 위 중심에 선 인물은 바로 이녹이었다. 단 한 곡으로 관객의 숨을 멎게 하고 단 한 번의 눈맞춤으로 수만 명의 마음을 사로잡는 이 남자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선 문화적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다. 부드러운 음색과 단단한 감정선, 그리고 그 속에 감춰진 반전 매력은 팬들에게 놀라움과 설렘을 동시에 안겨준다. 그는 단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서사를 무대 위에 살아 숨쉬게 만든다. 클래식한 외모는 고전적인 아름다움을 떠올리게 하고 그 안에 담긴 날카로운 카리스마는 현대적인 감각과 완벽히 조화를 이룬다. 특히 그의 대표곡 운명이라면 은 일본의 인기 드라마 OST로 삽입되며 단숨에 대중의 귀와 마음을 훔쳤다. 멜로디가 흐르는 순간 많은 이들은 스스로도 모르게 가사를 되뇌고 그 안에 담긴 감정에 깊이 빠져든다. 이 노래는 이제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 사랑의 순간을 기억하게 하는 감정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한 일본 팬은 이렇게 말했다. 이녹 씨의 노래는 마치 사랑의 고백 같아요. 듣는 순간 그 감정이 내 마음 안으로 스며들어요. 시노자키 유리, 32세. 이녹의 인기는 단순한 팬덤을 넘어서 일본 대중문화 속 하나의 현상이 되고 있다.
그는 K-트로트의 경계를 넓히고 있으며 감성과 예술, 퍼포먼스와 메시지를 모두 아우르는 완성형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 있다. 이번 조사는 단순한 인기 순위를 매기는데 그치지 않았다. 그 안에는 국적도, 세대도, 언어도 뛰어넘는 깊은 감정의 교류와 정서적 연결이 담겨 있었다. 트로트라는 장르는 그 오랜 시간 동안 한국인의 삶과 함께 울고 웃으며 진화해왔고, 이제는 그 감정의 깊이가 일본 팬들의 마음을 울리는 보편적 감성의 언어로 자리 잡고 있는 것이다. 더 이상 트로트는 한국 안의 음악이 아니다. 이제 그것은 동아시아를 아우르는 정서의 공통분모이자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삶의 이야기와 마음의 진동으로서 세계 무대에 조용하지만 강렬한 파동을 일으키고 있다. 무대 위에서 울려 퍼지는 한 소절의 멜로디, 가사 속에 담긴 절절한 진심, 그리고 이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응원하게 되는 따뜻한 연결. 이 모든 것이 지금 K-트롯이라는 이름 아래 새로운 한류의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다. 음악은 때때로 말보다 진한 진심을 전한다. 그리고 트로트는 그 진심을 가장 한국적인 방식으로, 동시에 가장 인간적인 방식으로 담아낸 장르다. 이제 일본 팬들은 그 진심에 응답하고 있고, 한류는 다시 한번 증명하고 있다. 가장 깊은 감동은 결국 마음을 울리는 이야기에서 시작된다는 것. 그들이 부르면 우리 마음이 울린다. 그 한 문장이 지금의 K-트로트를 가장 정확히 설명해준다. 그리고 우리는 알고 있다. 이 감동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